샬롬. 7월 29일 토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성민 장로님께서 예레미야 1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의 완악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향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 고난 가운데에서 절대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유다야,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악한 음모를 꾸미더니 나의 집에서 무엇을 하려느냐? 거룩한 제물 고기로 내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그때에 내가 기뻐하겠느냐? 여호와께서는 그의 이름을 일컬어 좋은 열매 맺는 아름다운 푸른 감람나무라 하였었으나 큰 소동 중에 그 위에 불을 피웠고 그 가지는 꺾였도다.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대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아멘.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사랑스러운 자녀들인데도 불구하고 가끔 제가 생각해도 무서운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너무 화가 났을 때는 해서는 안 되는 말들을 내뱉기도 하죠. 자녀들의 잘못된 행동과 태도를 고쳐주고 싶지만 그 방법이 이 좋은 말로 설명할 때 시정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많다 보니까 또다시 분노하곤 합니다. 저는 이제 아들만 4명인데 제각각의 사춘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몇 번을 경험했다고 해서 이렇게 그때그때 대응을 잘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머리로 알아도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또 믿음으로 바라보자 해도 눈앞의 현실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마음, 우리 자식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확실하지만 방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미숙함을 느끼는 건데요. 하나님께서도 어쩌면 자신이 택한 백성, 물론 이제 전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부르시고 언약을 맺으신 그 자녀들이지만 그들의 어떤 예상치 못한 반응과 행동들이 나올 때 우리 하나님도 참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사랑의 관계라는 건 참 복잡 미묘합니다. 기분 좋고 설렐 때도 있지만 아픔도 고통도 동반이 되는 것 같은데요. 오늘 본문을 읽다 보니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에 대한 그 감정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뿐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습을 보면 어떤 마음이실까를 생각해 봤는데요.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 조상들과 맺었던 언약을 들려주라고, 애굽에서 건져냈던 그 이야기를 들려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내 명령을 따라 행하면 너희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 너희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라고 하셨던 그 약속들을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는데 사실 그 여정이 늘 순탄하고 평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분명 수많은 실망과 실패와 배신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계속 되풀이되고 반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을 기다리시고 돌이키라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돌이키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더 이상 못 참겠다. 내가 이들에게 재앙을 내려야겠다. 그들이 부르짖어도 듣지 않을 것이고 그들이 헛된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어도 구원받지 못할 거다 라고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도 너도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지 마라. 살려달라고 도움을 청하지도 마라. 나는 듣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셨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잘 생각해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런 말씀 또한 계속 하시는 거거든요. 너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지 마. 그들이 부르짖어도 듣지 않을 거야. 이 얘기는 그들에게 소망이 없다면, 더 이상 희망이 없다면 그냥 심판하시면 되는데 계속해서 자기 마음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이세요. 신실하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분이셔서 이스라엘의 이 잘못, 죄악에 대해서 심판을 하셔야 되는데 그 심판받는 걸 어떻게 해서든 막고 싶은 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리고 심판을 통해서 결국은 그들을 돌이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멸망하고 더 이상은 희망이 없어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제가 우리 자녀들을 키우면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배웁니다. 하나님과는 비교할 수 없는 우리 인간의 비참함을 느끼죠. 그런데 그런 나를 향해 끝없이 용서하시고 구원하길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볼 때 그저 감사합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재앙을 통해서라도 어쨌든 돌이키셔야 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사랑하는 자녀들의 고통을 누구보다 아파하고 괴로워하시는 하나님. 이 놀라운 사랑의 신비를 깨닫고 알기 위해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그 음성 듣고 그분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뜻 안에 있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의 모습 속에 안타까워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뵑니다. 마땅히 재앙을 통해 심판을 내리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의 자리에 함께 하시며 내버려 두지 않고 다시 구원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우리 삶에 찾아오는 이 고통과 아픔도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붙들고 지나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더욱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조성민 장로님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시면서 찬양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아주 오래전 청년부 수련회 때 이 찬양을 듣고 많은 은혜를 받은 이후 지금도 매일 아침 묵상 때 가장 먼저 듣는 찬양입니다. 너무도 변화가 많은 시대를 살면서 때로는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 빠질 때도 있지만 언제나 우리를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사 나를 튼튼히 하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은 언제나 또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됩니다. 우리 우신의 모든 성도들이 매일의 삶이 주를 향한 새 노래로 찬양과 간증이 넘쳐나길 기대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편 40편 찬양 추천해 주셨습니다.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